대한민국 서울에 사는 김이라는 사십 대 남자가 있었다. 수년간 회계사로 일하며 일찍 은퇴하고 한국 주식시장의 전임 투자자가 되는 것을 항상 꿈꿔왔습니다. 김 씨는 몇 년 동안 주식에 투자했고 약간의 작은 성공을 경험했고 그것이 그에게 도약하고 직장을 그만둘 수 있는 자신감을 주었다. 김은 자신의 연구를 수행했으며 성장 잠재력이 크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 주식을 식별했습니다. 그는 돈을 벌기를 바라며 저축한 돈을 모두 이 주식에 투자했습니다. 한동안 시장은 강세였고 김의 포트폴리오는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그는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 투자자가 되기로 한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고 느꼈습니다. 그러나 상황이 갑자기 바뀌었습니다. 시장은 약세를 보였고 김 씨가 투자한 주식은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다. 그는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녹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하는 것을 공포에 떨며 지켜보았습니다. 그는 이전에 시장에서 이렇게 갑작스러운 침체를 경험한 적이 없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. 김 씨는 주식을 팔아 손해를 보지 않기로 했다. 그는 시장이 결국 회복될 것이고 손실을 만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나 시장은 계속 하락했고 김 씨의 손실은 계속 커졌다. 상황이 호전되길 바라며 상황을 외면하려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김 씨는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다. 그는 저축한 돈을 모두 투자했고 이제 모든 것을 잃고 있었습니다. 그는 자신이 조사를 했고 올바른 투자 결정을 내렸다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현실은 그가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. 시장이 계속 하락하면서 김 씨는 재정 상황에 압박을 느끼기 시작했다. 그는 지불해야 할 청구서가 있었고 돈이 부족했습니다. 상당한 손실을 볼 것을 알면서도 주식을 팔 수밖에 없었다. 김 씨는 주식을 팔고 시장이 계속 하락하는 것을 지켜봤다. 그는 투자한 모든 것을 잃었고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. 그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고 후회와 자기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김 씨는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 투자자가 된 자신이 큰 실수를 저질렀음을 깨달았다. 그는 너무 자신만만했고 시장 침체 가능성에 대비하지 않았습니다. 그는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지 않았으며 주식시장 투자와 관련된 위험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. 김 씨는 실패에서 값진 교훈을 얻었다. 그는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이 확실한 것이 아니며 위험이 수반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는 자신이 더 신중해야 하고 모든 것을 잃을 위험을 줄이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김 씨는 회계사로 돌아가 다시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. 그는 주식 투자를 계속했지만 더 조심스럽게 투자했습니다. 그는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위험관리 방법을 배웠습니다. 그는 실패를 통해 얻은 뼈아픈 교훈을 결코 잊지 않았으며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조심하고 준비하라는 교훈으로 삼았다. 결국 김 씨는 부를 재건할 수 있었지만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그렇게 했다. 그는 자신이 배운 교훈을 결코 잊지 않았고 일찍 은퇴하고 노동의 결실을 누릴 수 있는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자신의 성공이 신중한 접근 방식과 실수로부터 배우려는 의지 덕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